그러면 이제 우리가 통계학이란 이게 뭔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왜 우리가 통계학을 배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시거나 지금 대부분 대학생이시거나 아니면 회사에 다니시겠지만 우리가 공부를 하거나 뭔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 궁금한 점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대부분이 상당 부분은 직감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로는 다 데이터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가장 가령 일례로 백화점의 매출이 여름과 겨울이 다를 거예요. 그럼 그런 seasonal effect, 계절성을 갖고서 우리가 조사를 해본다던가 아니면은 평균과 분산을 가지고서 자료의 질, 자료의 기술적인 분석들을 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일단 통계라는 것 자체가 두 가지 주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다 적어 놓은 것처럼 우리가 자료를 가지고 평균, 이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경향을 측정하고 또 자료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 등을 우리가 먼저 보게 될 거예요. 대부분의 데이터들을 세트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 데이터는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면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숫자 하나, 숫자 두 개 이렇게 단수를 가지고서는 우리가 이 데이터에 대한 어떤 요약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평균과 분산을 가지고서 이 자료의 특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우리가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사회 현상이라는 거 자체가 다 되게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면은 이제 케이오스 같아요. 혼란스러워 보이는데 이 통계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코스모스 현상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이제 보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통계를 하나의 기계라고 보면은 통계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요. 그건 이제 예측하고 검정을 위한 툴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서서 우리가 이제 평균하고 분산을 안다고 했지만 이제 그 평균하고 분산이 이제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는 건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검정이라는 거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조금 아까 비슷한 예를 드렸지만 이제 통계에 회귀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제 가령 마케팅 백화점에 이제 마케팅 비용을 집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세일즈 매출이 늘어난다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 대부분 이제 광고를 집행을 하면은 매출이 늘어나는 거는 어느 정도는 상식이니까요. 근데 그러면은 이 마케팅 비용의 X축의 데이터라고 하면 이게 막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이 매출도 같이 늘어나긴 할 거예요. 늘어나긴 하는데 물론 이렇게 일자로 늘어날 수도 있지만 이런 가능성은 크게 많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데이터가 흩어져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그 트렌드를 보면은 이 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보는 겁니다. 그어봤을 때 물론 이렇게 붙어져 있긴 하지만은 이 선을 그어놓고 우리가 보면은 이 선상에서 마케팅 비용이 늘어났을 때 매출이 얼마가 올라가는지 대충 계산하실 수 있겠죠. 근데 이 선을 어떻게 그리는지를 우리가 좀 배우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선을 그렸어요. 그린 다음에 실제 데이터하고의 오차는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선에 가령 마케팅 비용을 1억을 집행했더니 실제 세일즈 증가분이 한 2억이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1억 지출했을 때 2억이 올라간 이 데이터는 과연 얼마나 정확한 값인지, 어느 정도 믿을 만한 건지 그런 것들도 우리가 같이 한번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과 예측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예로 설명드린 것처럼 앞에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서 나중에 향후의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는지를 보게 될 겁니다.